만나보게 될 신제품 직업용사 시리즈의 이제 GB 01 폴리스 드라이버 도요타 크라운 버전으로 이렇게 제품이 나왔어요. 닛산 GTR이었다가 이렇게 이번에 새로운 금형으로다가 이렇게 로보트가 또 새롭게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건 약간 수갑을 연상케 하는 그런 무기를 들고 있고 총을 또 들고 있는 전세계 미니카들을 한자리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카TV입니다. 자, 오랜만에 여러분들 타카라토미 본사 홈페이지에 들어와 갔는데요. 보시게 되면은 이제 오늘도 어떤 토미카들이 이제 출시할 예정인지 미니카TV랑 함께 미리 만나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멋진 미니카들 만나보도록 해볼게요. 늘 말씀드리지만 일본 본사의 홈페이지에는 다양한 상품들이 이렇게 있는 부분인데, 상품 정보란 들어가셔가지고 자, 토미카 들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토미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2024년도 7월에 신제품 정보는 이쪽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인데, 7월에 이제 새롭게 출시하게 될 토미카들의 정보가 나왔다라는 소식이 전달되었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요즘 이렇게 보면은 일본 본사 쪽에서는 상당히 많은 프로모션을 하고 있고, 타카라토미가 지금 100주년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100주년 관련된 상품들도 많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위에 올려보시게 되면은 신상품 정보 들어가서 7월달 보도록 해볼게요. 자, 보시게 되면은 보시게 되면은 이제 토미카 시리즈, 자, 48번에 닛산 스카이라인 GTR BNR 32번이고요. 2024년도 7월 발매 예정이고, 550엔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인데, 최근 들어서 프리미엄 토미카도 그렇고 토미카 가격도 많이 오른 부분이죠. 검정색으로 이렇게 나오게 된 모습이 아주 멋스럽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양쪽에 문도 이렇게 열리게 되어 있고, 서스펜션도 들어가 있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네요. 그 다음에 100번 렉서스 IS 350F 스포츠 2024년도 7월 발매 예정이고요. 이게 일본 기준입니다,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요런 식으로 흰색에 검정색 이렇게 해가지고 칼라 한정판이 검정색으로 나오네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렉서스 이 시리즈는 좀 약간 좀 비슷비슷한 감이 있어가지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흰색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멋진 커스텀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해봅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다음 토미카 월드. 첫 번째로 만나보게 될 제품은 토미카 월드 두 개의 코스를 따라가거나 트윈 코스 야마미치 드라이브 해가지고 마운틴 드라이브 시즌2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에 보시게 되면 요거 이렇게 수동으로 아마 돌려가지고 이렇게 차량 올려서 이쪽으로 가거나 반대쪽으로 가거나 해서 코스가 총 두 가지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네요. 가운데 보시게 되면 이 가이드 맵 해가지고 여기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순탄한 대로 이렇게 어려운 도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두 가지 코스로 이렇게 나눠가지고 주행할 수가 있고, 요거는 아마 이제 수동으로 이제 손으로 돌리는 식으로 해가지고 리프트로 이제 차량을 올리는 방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보시게 되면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서 손으로 이렇게 수동으로 돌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두 개 코스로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제품이 출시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고요. 이 제품도 마운틴 드라이브만큼이나 인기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만나보게 될 신제품 직업용사 시리즈의 이제 지비 공일 폴리스 드라이버 도요타 크라운 버전으로 이렇게 제품이 나왔어요. 닛산 GTR이었다가 이렇게 이번에 새로운 금형으로다가 이렇게 로보트가 또 새롭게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건 약간 수갑을 연상케 하는 그런 무기를 들고 있고 총을 또 들고 있는 그런 형태로 출시가 된 부분이고요. 이런 제품 보시게 되면은 약간 토미카를 모으는 듯 하면서도 뭔가 이런, 제가 실제로 직업용사 시리즈들을 이렇게 리뷰를 하고 있는 부분인데, 이 제품도 저는 참 멋지게 잘 만들어졌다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고, 특히나 이 수갑 모양의 이 무기도 상당히 굉장히 이제 잘 고안된 그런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형태는 이제 이런 식으로 크라운 패트롤카 하나하고 이렇게 경찰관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게 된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보시게 되면은 파이어 드라이버 모리타 다목적 소방펌프 자동차, 요거 이제 토미카로도 많이 나왔었던 그런 금형이기 때문에 그걸로다가 이제 소방차가 제품이 또 나오게 된 부분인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모리타 소방차에 많이 들어가 있는 그 기믹이 있잖아요. 그거 올라가는 그 사다리를 이렇게 무기로 <laughs> 사용하는 이런 형태로 이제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이제 맥도날드 제품에서도 나왔었고 토미카로도 많이 나왔던 금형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다가 원래 요 뒤에 요런 부분들은 없었는데 요런 부분들도 추가되고 이런 소방관의 옷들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좀 바뀐 부분이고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급차 역시나 저는 좀 예상했던 게 하이에이스 구급차 말고 좀 약간 엠비350이라든지 닛산 엠비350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좀 바꿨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는데, 무기는 이제 메스를 들고 있습니다. 원래는 주사기 같은 거 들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형태라든지 색상이라든지 이런 것들 좀 바뀌어가지고 나온 것 같고요. 요거 이제 보시게 되면 이런 형태, 이 무기하고 그 다음에 요 얼굴 형태도 조금 바뀐 부분은 있는 부분이네요. 하지만 같은 금형이라서 그렇게 메리트가 있는 느낌은 아니기는 한데, 이게 엠비350인가? 제품 도요타 하이메딕 구급차이기 때문에, 도요타 하이메딕이면은 당연히 도요타 하이에이스입니다. 하이에이스 제품이고 형태가 조금 달라졌나 싶었는데, 좀 그런 것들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부분이네요. 구급대원도 보시게 되면 여기 위에 이런 고글 같은 거 쓰고 있는 구조대원이 이렇게 표현된 로봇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 이렇게 이렇게 세대가 이렇게 새롭게 출시한 부분이고, 요래가지고 여러분들 이게 나중에 그래가지고 이거 세 개를 다 묶은 세트도 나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보여드리자면, 요렇게 해가지고 DX 세트 해가지고 하나 둘 셋 해가지고 요렇게 세대의 직업용사 로보트를 만날 수 있는, 한 번에 만나볼 수 있는 DX 세트도 이렇게 판매가 예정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크라운 페트롤카 요거 꼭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부분. 하게 될 토미카는 드림 토미카 SP 헬로키티 50주년 기념으로 해가지고 헬로키티 블루 요런 귀여운 드림 토미카 제품이 나오는 부분이고요. 요런 식으로 이제 토마토가 뒤에 실려져 있는 그런 형태로다가 이렇게 귀엽게 이렇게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 이런 검정색, 블랙 색상도 있고요. 블랙 색상도 있고, 그 다음에 황금색, 황금색 색깔로 되어 있는 그런 제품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3종 컬러로 이렇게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출시될 토미카, 디즈니 토미카, 드림 토미카 183번 디즈니 토미카 퍼레이드 올라프 해가지고 디즈니랜드에 있는 퍼레이드를 이제 보고서 영감을 받아 만든 토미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요런 형태로 되어 있고, 썰매를 타고 있는 올라프의 모습과 뒤쪽에 겨울 그 눈 모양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이제 세밀하게 표현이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183번 해가지고 이렇게 출시가 되는 만나보게 될 제품이 그 카즈토미카예요. 카즈토미카인데 이거 보시게 되면은 와, 이거 요즘 들어서 카토미카도 정말 많이 이제 수집하고 싶다는 욕구가 드는 부분인데, 이거 보시게 되면 카즈토미카 도코 허드슨, 네, 허드슨 경관의 일본 경찰차로 이렇게 변신을 한 모습입니다. 보시게 되면 JPN 레스큐 해가지고 캐시조 해가지고 경시청 버전으로 이렇게 제품을 만들어낸 부분이라서 이런 것들 보면 상당히 재밌죠. 이게 원래는 이제 원작엔 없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식으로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 번호판이랑 뭐 이렇게 일본식 번호판처럼 이렇게 되어 있기도 하고요. 경광등도 이렇게 동그란 경광등을 사용해가지고 일본 경찰차의 특유의 그 클래식한 느낌을 잘 살려낸 것 같아요. 다음에 보시게 되면 오, 맥. 저 이거 진짜 너무 갖고 싶던데, 이 맥으로 이제 보시게 되면 일본 소방차 형태로 이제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다가 다양한, 예, 이렇게 카토미카들이 있는 부분인데, 일본 경찰차가 제가 보였던 휴드슨 허넷도 있고, 여기 위에 보면 맥퀸 버전의 일본 경찰차, 예, 요 제품도 5월달 제가 아마 출시한다고 하고, 그러니까 일본 쪽에서 5월달쯤에 출시한다고 제가 보여드린 적이 있었었잖아요. 맥이 메이터도 소방차 이렇게 버전이 있는 부분이라서 요런 것들, 그러니까 요런 이제 localization 해가지고 이제 원래 원작에는 없었던, 네, 그런 제품을 만들어내는 게 상당히 이제 완구의 또 하나의 재미있는 묘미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다가 이렇게 카캐리어 형태의 그 금형에다가 이렇게 맥 금형을 이렇게 해가지고 일본 소방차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낸 부분이고요. 요 제품은 그래가지고 저는 소장할 만한 가치가 충분하다고 생각이 드는 게 원작에는 없는 부분이라 그런 부분들을 보시게 되면은 아마 수집할 가치는 충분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한국에는 글쎄요, 출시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이 워낙에 좀 한국하고는 좀 이질감적인 부분이 있기는 한데, 일본 경찰이나 소방차 같은 경우에는 안 들어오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도 수입돼가지고 들어오면은 아마 제품이 잘 팔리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는 부분이네요. 개인적으로 요 제품을 이렇게 세트화해가지고 여러분들께 꼭 보여드리고 싶다는 생각도 한번 만나보게 될 제품 토미카 프리미엄 람보르기니 쿤타치 LP400이고요. LP400은 사실 좀 많이 나온 감이 있기는 한데, 여기 보시게 되면 이렇게 팝업 램프가 이렇게 작동되게 되어 있고, 엔진 후드도 열리게 되어 열렸다 닫았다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제품이 이제 출시가 된 부분이라서, 이거 프리미엄 토미카는 이거 보시게 되면 와, 이 퀄리티가 프리미엄 토미카도 날로 가면 갈수록 좋아지고 있기는 해요.
람보르기니 쿤타치, 근데 처음에 이거 그냥 날려먹은 그 금형으로 나왔었는데 요렇게 오픈 기믹으로 해가지고 만들어낸 거 보면은 요 제품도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인기가 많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일반판은 빨간색으로 출시가 됐고, 컬러 한정판은 이게 색상이 잘 안 보이는데 주황색으로 이렇게 출시가 된 그런 부분이네요. 다음 제품은 타카라토미 100주년을 기념한 제품들이 이렇게 있는 부분인데, 챔피언 레이서 토미카 해가지고 이렇게 1953년대에 히트한 브라키제 레이스카를 토미카로 만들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는 부분인데, 그 부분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일단 100주년 기념 이 로고가 들어가 있는 거는 상당히 타카라토미 자체적으로도 의미가 있는 그런 제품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챔피언 레이서 블루 버전하고 이렇게 블루 버전하고 여기 보시면 100주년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제 블루 버전하고 이제 레드 버전, 요렇게 두 가지로 이제 출시가 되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사람이라든지 이런 형태라든지 이런 클래식한 이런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소장해 볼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거 100주년 기념 세트거든요. 보시게 되면 차종이 자체가 도요타 슈프라, 그 다음에 닛산 GTR, 그 다음에 NSXR, 그리고 쿤타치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도요타 슈프라 제품도 이렇게 황금색으로, 그리고 이거 오픈되는 기믹이고 100주년 이렇게 현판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 로고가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부분이라서 사실 이런 것들은 사실 로고 때문에 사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잘 참조하셔가지고 개인적으로 저 닛산 GTR 요거 100주년 기념 그 로고도 잘 들어가 있고 요거 진짜 소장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부분이네요. 그 다음에 혼다 NSXR 요것도 보시게 되면 예쁘게 잘 나온 부분이죠. 람보르기니 쿤타치 LP400 이렇게 해가지고 네 가지 제품으로 이렇게 4종 토미카로 이렇게 출시하게 되는 제품이라서 개인적으로 타카라토미 100주년 기념작은 나중에 가치를 충분히 하지 않을까라고, 이제 오르거나 이렇게 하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타카라토미 오리지널 제품도 그냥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검정색 소닉, 블랙세이버 제품하고 그 다음에 드림 토미카, 디즈니 모터스, 드림 저니, 미키마우스 해가지고 이런 기차 제품이 이렇게 나오는 부분인데 아마 한국에는 출시가 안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앞서서 출시했었던 세이버 제품들 잘 팔리면 아마 들어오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해서 미니카TV하고 함께 일본 타카라토미 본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이 타카라토미 7월에 출시하게 되는, 일본 기준으로 7월에 출시하게 되는 토미카들을 미리 만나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저는 이 카즈 토미카 제품들, 요 제품들을 하고 그 위쪽에 이 잠레 직업용사 도요타 크라운 순찰차 요 제품하고 모리타 소방차 요거하고, 그다음에 요 마운틴 드라이브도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 요 프리미엄 토미카 라인 중에서 쿤타치, 요 제품들도 많이 기대가 되는 부분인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신제품들이 가장 기대가 되는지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미니카들을 미리 만나보는 미니카TV 뉴스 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